방돌이 방순이야 여긴?
어, 여기 방돌이 방순이라 부르던데.
방돌이에서 방순이 했어.
나 방순이.
방순이가 훨씬 예쁘긴 해. 뭐 어쩌겠어, 와이프가 방돌이 골라달라고 하니까 방돌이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아내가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되게 그윽하게 쳐다본다, 부담스럽게. 얘가 원신으로 따지면 약간 천리 같은 그런 애인 것 같아. 근데 천리보단 착한 애인 것 같죠? 왜냐면 천리는 나오자마자 맞짱을 깠는데 얘는 부드럽게 뭔가를 주잖아, 그치? 바로 반디 당해버렸죠. 와, 양양이다. 되게 전형적인 스토리이긴 하죠. 기억을 잃고 시작하는. 아, 호요버스 아니야 여기? 그런 게임즈입니다. 여기는 벽을 등반할 때 어, 이런 식으로 등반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달리면서 벽을 등반하면 이렇게 벽을 달리면서 올라갑니다. 그치? 이렇게 막 파쿠르 같은 것도 하면서. 그래서 좀 덜 답답한 게 있어요. 근데 대부분이 아마 원신이랑 좀 비슷한 시스템들이 많다 보니까 진짜 익숙할 거예요. 이게 적응하는 거는 시간이 진짜 금방 될 거야. 사실상 거의 원신을 저격하고 나온 게임이거든. 원신 너 혼자만 오픈월드 십더 게임이었지? 이제 내가 내가지고 내가 너의 경쟁자가 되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나온 게임이란 말이야. 비엠도 똑같아. 완벽하게 똑같진 않아요. 조금씩은 달라. 진짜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는 달라요. 뭐 예를 들어서 천장이 원신은 최대 구십이라고 하면 여기 이제 팔십이라고 하는 거. 확률도 원신은 영 점 육 퍼센트잖아. 여긴 영 점 팔 퍼센트. 그런 식으로 조금씩 다릅니다. 그렇죠. 가격은 똑같아요. 근데 확률이 여기가 더 높고 천장이 더 낮으니까 사실상 이게 좀 더 혜자라고 봐야겠죠. 전투도 원신이랑 똑같나요? 아니요, 전투가 아예 달라요. 그냥 원신은 원소 반응을 통한 그런 전투잖아요. 여기는 캐릭터 태그해 가면서 막 저스트 회피 또는 패링 이런 거 하면서 액션 위주의 게임, 그런 전투 방식을 많이 보여줘요. 이게 곧 있으면 보스 나오거든. 내가 보여줄게요. 여기서 아마 이것저것 알려줄 거예요. 전투에 관해서. 패링이나 이런 것들도 여기서 알려줄 거고요. 참고로 이것도 막 소울류 게임처럼 lock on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lock on 돼 있는 거 보이죠? 어, 봐봐. 이때 패링. 정확히 원이 딱 가운데 왔을 때 때리면 패링이 돼요. 아우, 그렇지. 이렇게 사실상 막 때리다 보면은 패링이 되긴 해. <laughs> 그러니까 보면 되게 전투가 화려하죠. 이런 류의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동작 보고 맞추는 패링이 아니라 이렇게 타이밍이 딱 나오잖아요. 그쵸? 너무 어려우면은 사람들이 힘들어하잖아. 진입장벽을 낮춰야 뉴비들이 많이 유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성유물, 예, 여기도 성유물 비슷한 거 있습니다. 장비 같은 게 있죠. 여기 보이면 이렇게 잔상 같은 게 남아있잖아요. 이게 성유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장비예요. 필드를 돌아다니면서 몬스터 혹은 보스 몬스터들을 잡고 나온 이 잔상을 흡수해서, 봐봐, 여기 이렇게 세트 효과 같은 거 있고 여기에 보면은 메인 옵션 있고 아래에 부가 옵션이 있죠. 이게 등급이 올라갈수록 아래에 부가 옵션이 더 붙고요. 그리고 이게 다 랜덤으로 붙습니다. 그냥 성유물이야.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제일 맨 위에 있는 게 메인 에코거든요. 제일 센 걸 여기 위에다 올려놓고 전투할 때 이런 식으로 소환해가지고 쓸 수가 있어요. 이런 점이 좀 다른 점들이죠. 비슷한 것 같은데 미묘하게 다른 분들이 있어. 그리고 보면은 저기 뭔가 묶여있죠. 보물상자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 앞에 있는 애들 다 잡으면은 이렇게 열리잖아. 어, 이거 먹으면은 보상이 들어와요. 아, 참고로 지금 여기 반짝반짝 하면서 날아다니는 거 보여요? 저게 뭐일 것 같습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이거 뭘까요? 네, 설마가 설마입니다. 얘가 선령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방금 먹은 거 사운드 박스, 신의 눈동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거 수집해가지고 그거 수집한 거 보상 주는 곳 있거든요. 가가지고 거기서 보상 받을 수가 있어요. 워낙 비슷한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이거에 대입해가지고 아, 이건 이거구나, 이건 이거구나 생각하면서 되게 금방 익숙해질 수 있어요.
새로운 기능 오픈 튜닝 드디어 열렸다. 가챠. 여기는 가챠를 튜닝이라고 합니다. 자, 어디 보자. 여기 우편함을 가보면은, 자, 여기 보이시나요? 이만큼 줍니다. 보면 이게 지금 초보자 튜닝이잖아요. 원신에선 초보자 기원에서 뭐가 나옵니까? 노엘이 나오죠. 근데 여기서는 오성 캐릭터를 준다고 합니다. 일단은 여기서부터가 차이점이 확실하게 보이죠. 오성 중에 뭐 뽑고 싶으신가요? 저는 감심을 뽑고 싶습니다. 클베 할 땐 내 앙코를 뽑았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별로 이렇게 작은 캐릭터를 원하진 않고 나는 감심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에서 노란빛이 나오면 나온 거거든요. 근데 보랏빛이니까 안 나온 거겠죠? 어? 아씨. <laughs> 아, 내 독이라는 캐릭터 나 얘 클베 때도 얻어가지고 얘 와 가슴 개크다 하면서 얘 존나 썼던 거로 기억하거든. 얘가 약간 노엘 비슷한 캐릭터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 보면은 이게 그거거든요. 이게 스타라이트야. 이게 스타라이트. 여기 스타더스트예요. 뭔지 알겠죠? 바로 이해되죠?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에 공허의 축복이고요. 초회 한정 두 배인 거 똑같고요. 가격 똑같고요. 개수 똑같죠. 그쵸? 다 똑같아요 이거는. 아, 하나만 더 있으면은 십 회 더 할 수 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요. 원래는 이거 갖다가 사면 안 되는 거 알죠? 원래 스타라이트니까 이거 갖다가는 이것만 사야 되는 게 맞는데 그냥 할게요. 그냥. 여기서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어. 더 진행해야 돼 그냥. 안 나왔네. 개 그지 같네요 진짜로. 아, 아. 새로운 기능 오픈 이벤트. 이벤트 탭에 들어가 보면은 출석 보상이죠. 오 일째 이 캐릭터 얻을 수 있고, 각성의 여정, 그러니까 오 레벨 달성하면 다섯 개, 십오 레벨 달성하면 다섯 개, 이십오 레벨 달성하면 열다섯 개, 삼십오 레벨 달성하면 열다섯 개. 개 많이 주죠. 영광 레벨 사십오 레벨 달성 후 각성의 여정에서 수령. 오성 무기를 공짜로 준다는 소리예요. 사십오 레벨 달성하면은. 여기는 이제 레벨업제와 무기 레벨제와 그 다음에 뭐 돈 같은 것, 이거를 다 한 곳에서 해결이 가능하다. 그래서 피로도가 낮다. 그리고 여기는 최대 레진이 이백사십이다. 그리고 한 번 돌 때마다 사십씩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소모하는 속도 자체도 빨라요. 컨텐츠들 같은 거 어떤 컨텐츠를 진행하든 그냥 농축 레진으로 진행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네. 삼 막 끝났네요. 임무 완료. 사 막 시작. 영광 레벨 십사 레벨까지 어필요. 드디어 막혔구나. 여기까지 하고 막히네요. 십사 레벨이면 한참 남았는데 근데 진짜로. 이게 일일 퀘스트예요. 매일 활약도에 따라서 영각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영역 도전, 임의의 에코 획득, 요리, 뭐 변주 스킬 누적, 뭐 이런 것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이거는 뭔지 알죠? 그 모험 핸드북에 있는 초보자 퀘스트 같은 거 다 깨면 다음 거로 넘어가고 하는 그런 겁니다. 강적 토벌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들이 이제 필드 보스 같은 애들이고요. 얘들이 주는 잔상, 그러니까 성유물이 좀 좋은 것들이라 대부분 이걸 메인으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 이건 뭔지 알겠죠? 네, 그냥 굳이 설명이 필요 없잖아. <laughs> 뭔지 알잖아. 딱 봐도 알겠잖아요 뭔지. 자, 천백이십 개. 원래는 쓰면 안 됩니다. 원래는 그냥 좀 모았다가 어차피 레벨업 천천히 하면은 언젠가는 이거 다 얻을 수 있으니까 사실 원래 이거 쓰면 안 되는 거긴 해요. 이거는 모았다가 픽업에다 쓰는 게 맞아. 절대 따라하지는 마세요. 그냥 저니까 쓰는 거예요. 일단은 오십 회를 뽑았으니까 무조건 오성은 나올 거고요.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거는 감심 누나. 남캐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아! 진짜 계열받네. 아, 사성이다. 어, 오성 캐릭터 아니었어. 어, 정말 다행이다. 어, 씨, 깜짝 놀랐잖아. 미친 남자 새끼야. 제발, 제발, 제발. 감심 누나.
아,
나쁜 기운은 물러가라! <laughs> 평안한 한 해 보내길 바래.
아이 씨팔 가명이 나왔어. <laughs> 아, 개 짜증나네 진짜로. 심지어 나 얘 안 써본 것도 아니야. 제가 클베 때 얘를 뽑은 건 아니었는데 은유가 얘를 뽑았어가지고 얘를 써봤거든요. 은유 계정으로. 아, <laughs> 심지어 둘 다 남캐야. 사성도 남캐, 오성도 남캐 나왔어. 개빡친다 진짜. 공명자를 선택하여 튜닝을 진행하세요. 아, 이제는 선택을 할 수가 있구나. 다음 거는 역해가 세 개였네. 아, 진짜 감신 말고는 딱히 내가 볼 게 없었구나. 지금 보니까 상시에서는. 어, 어쩔 수 없어. 얘 나왔잖아. <laughs> 일단 오성 캐릭터 나온 거 안 쓸 수도 없고. 모션 킹 받네요. 호두 같은 모션이잖아. 그치? 호두 같은 모션이잖아. 근데 그걸 남캐가 하고 있어. 잼민이 남캐가. 여러분들도 명조 관심 있으면 다들 한 번씩 해보세요. 찍먹은 해보세요. 그러니까 본인 스타일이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전체적인 시스템 같은 게 원신이랑 좀 비슷하다 보니까 원신 하던 사람들은 되게 익숙하게 플레이할 수 있기도 하고, 그래서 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 게임이 잘 흥해야 원신이랑 서로 선의의 경쟁하면서 서로에게 좋은 시너지 효과도 발휘할 수 있고, 오성 캐릭터 확실하게 얻고 갈 수 있는 초보자 기원도 있고, 그런 것들 생각해보면은 시작해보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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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